변동성이 수축하고 있다는 이야기고, 그렇다면 답은 하나입니다. 곧 팽창. 따라서 결과는 둘이죠. 미친 듯이 위로 쏘거나 미친 듯이 아래로 쏟거나. 네, 안녕하세요. 퐁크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 거고요. 그 전에 앞서서 지난 관점 복기하고 올게요. 12월 17일 오후 1시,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때죠. 텔레그램의 관점을 공유했었는데요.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최대한 41K에 가깝게 롱 포지션 진입, 41K 깨지면 스탑 로스. 자, 어떻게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이 노란 선이 41K이고요. 공지한 시점 이후로 쭉 내려와서 41K를 깨버리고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관점은 완전히 틀렸고 그래도 텔레그램에서 빠르게 대응을 해서 손실은 없었죠. 41.2K에서 탈출했어요. 여기죠. 자, 다음 12월 19일 오후 7시, 그니까 정확하게 이때죠. 이미지로 관점을 공유했었는데요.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41.6, 41K에서 롱 포지션 진입. 자, 어떻게 되었는지 볼게요. 이 노란 선이 41.6이고요. 공지한 시점 이후로 쭉 내려와서 약 41.7을 찍고 반등했습니다. 약 179달러 미달됐죠. 이번 관점도 틀린 걸로 할게요. 자, 다음 앞선 복기 내용처럼 짧게 손실이 나거나 타점에 못 미치더라도 원칙을 계속 고수할 겁니다. 매일 먹으면 좋지만 그런 일은 없으니까요. 저는 제가 만든 시스템을 신뢰하고 아직까지 바꿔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내려오거나 타점을 주면 롱으로 대응할 겁니다. 제가 숏 관점을 내지 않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첫 번째, 추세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서 제가 반년 동안 주구장창 했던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애초에 숏을 잘 못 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설명하자면 38.4 또는 37.8K까지 내려와 주면 가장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교적 큰 매수 주문들도 있고 갭을 채우는 자리니까요. 이런 갭들이죠. 이 부근에 매수 주문이 몰려있고 갭을 채워주고 올라가는 모습이 더 보기 좋겠죠. 이 밖에 변동사항이 생긴다면 텔레그램과 멤버십에 공유하겠습니다. 알람 꼭 맞춰두세요. 자, 다음. 그리고 현재 5일 이평선, 이 빨간색 이평선이죠. 20일 이평선, 주황색 이평선이죠. 이 두 이평선이 모였습니다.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이 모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조만간 큰 변동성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이 모이면 큰 추세 내지는 장대봉이 출현합니다. Backtesting 해볼까요? 올해 초부터 지금 현재까지 볼게요. 캔들을 끄고 이평선이 겹치는 부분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평선이 모이거나 교차되는 부분을 체크했고요. 이어서 캔들을 켜볼게요. 큰 상승이 나오고 이평선이 벌어지죠. 다시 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락이 나오죠. 다시 뚫고 올라갑니다. 이평선이 벌어지죠. 다시 모인 다음에 아래로 크게 벌어지죠. 이렇게요. 다시 한번 큰 상승, 이평선이 벌어지죠. 다시 모입니다. 재차 큰 상승, 벌어지죠. 다시 내려갔다가 모이죠.
크게 아래로 벌어집니다. 자, 이어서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5일 이평선이 하향 돌파하고 더 길게 빠지죠. 그리고 크게 상승을 하죠. 이평선이 벌어지고 다시 모였습니다. 위로 한번 슈팅을 주고 다시 하락 추세를 이어나가죠. 재차 이평선이 모였습니다. 이번엔 크게 떨어지면서 이평선이 벌어지죠. 자, backtesting은 충분히 했으니까 다시 돌아가 볼게요. 보셨다시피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이 모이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큰 변동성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변동성이 수축하는 구간으로 매매 기법에 따라서 VCP, squeeze 등으로 불립니다. 명칭은 다르지만 맥락은 다 같은 이야기예요. 가격은 팽창, 그러니까 추세가 나오고 기간 조정 또는 가격 조정을 받은 다음에 수축 이후 또다시 팽창, 이런 사이클을 겪습니다. 자, 다음 팽창, 조정, 수축 개념을 이해했으니 현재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평선 간 이격이 좁아지며 모였죠. 이렇게요. 변동성이 수축하고 있다는 이야기고, 그렇다면 답은 하나입니다. 곧 팽창. 따라서 결과는 둘이죠. 미친 듯이 위로 쏘거나 미친 듯이 아래로 쏟거나. 자, 다음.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미친 듯이 쏜다는 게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롱을 꽂았는데 미친 듯이 위로 쏘네? 그럼 thank you죠. 이와는 반대로 롱을 진입했는데 미친 듯이 아래로 쏘네? 그럼 개지옥이죠. 자, 다음. 고로 바보처럼 한 방향만 쳐다보다간 팔다리가 잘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틀렸을 때를 대비해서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베팅해야 돼요. 베팅한 게 맞았다? 길게 수익, 변동성이 크게 나올 테니까. 반대로 내 베팅이 틀렸다? 그럼 빨리 잘라야 됩니다. 변동성이 크게 나오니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방구석 유튜버가 하는 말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명성이 자자한 트레이딩 챔피언들이 주장하는 제1원칙이기도 합니다. 명심해서 베팅하길 바래요. 자, 다음. 리스크를 관리하지 않는 트레이딩의 결론은 깡통입니다. 패기 있게 전략을 구상하는 것도 좋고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베팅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안전벨트는 매둬야겠죠. 안전벨트도 없이 번지점프를 하면 투신자살의 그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다들 이해하셨죠? 자, 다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금 구간은 제가 잘하는 구간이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강하게 눌릴 때 롱을 잡을 겁니다. 물론 모든 타점에 기계적으로 반응하긴 할 건데요. 큰 시드를 베팅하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소수이긴 하지만 제 관점을 참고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강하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님들 시드는 제 돈이 아니잖아요. 제 돈이 아니니까 가볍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 줄 요약할게요. 지금은 변동성이 수축되는 구간, 이 시기가 지나고 큰 변동성이 나올 테니 어느 방향이든 스탑 로스 바짝 잡고 베팅, 예측한 방향이 맞으면 길게 익절, 틀리면 빠르게 커트, 저는 개인적으로 자리를 주면 롱을 잡거나 고점을 돌파할 때 상황 봐서 돌파 매매를 할 겁니다. 텔레그램에도 올릴 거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대회 소개로 넘어갈게요. 왼쪽이 총상금 1억 2천만원 주맥스 대회고요. 오른쪽이 오늘 오픈한 총상금 5,200만원 비트겟 대회입니다. 주맥스 상금 풀은 이렇게 되고요. 비트겟은 이렇습니다. 이 대회 때문에 오바해서 매매하면 안 하느니만 못하니까 참여는 하시되 랭킹 확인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어요.